목디스크 완화와 꿀잠을 위한 경추베개 5종 비교 및 추천 영상입니다. 코렐란과 함께하는 유익한 정보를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놀라운 50% 할인, 목 건강을 편안하게 지켜줄 코레란 경추베개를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베갯잇 2개와 함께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꿀잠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목 건강을 생각하는 당신을 위한 특별한 혜택, 재움 경추베개가 37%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. 편안한 아이보리 색상 베개를 35,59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픽굿 6D 프리미엄 경추베개가 50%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의 편안한 숙면을 책임집니다. 거북목과 목디스크 걱정은 이제 그만. 인체공학적 설계로 건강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, 편안한 숙면을 위한 KORELAN 경추베개가 72% 파격가로 제공됩니다. 목 건강과 편안함을 동시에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리브맘 기능성 경추베개로 편안한 숙면을 경험하세요. 목디스크 걱정 없이 바른 자세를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. 5% 할인된 18,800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 잠자리를.